우리나라 전래동화 반쪽이. 옛날 옛적 한 마을에 자식 없는 부부가 살았어요. 부부는 매일 밤 달을 보며 아이를 갖게 해달라고 정성껏 빌었죠. 그러던 어느 날 부인의 꿈에 삼신할미가 나타났어요. 우물에 있는 잉어 3마리를 잡아먹으면 아들 셋을 낳을 것이요. 다음날 부인이 우물에 가보니 커다란 잉어 3마리가 헤엄치고 있었어요. 부인은 바가지를 내려 잉어를 모두 건져냈죠. 그런데 이를 어떻게 해요? 난데없이 고양이가 나타나 잉어 한 마리를 물고 가는 거예요. 얼른 쫓아갔지만 그새 반쪽을 먹어치워버렸네요. 부인은 할 수 없이 잉어 2마리하고 반을 먹었죠. 10달이 지나 부인은 새 쌍둥이를 낳았어요. 그런데 그중 막내가 눈도 하나, 귀도 하나, 팔다리도 하나, 코도 반쪽, 입도 반쪽인 반쪽이더래요. 생김새는 여느 아이들과 달랐지만 반쪽이는 똑똑하고 기운 센 아이로 잘 자랐어요. 어느덧 세월이 흘러 첫째와 둘째가 과거를 보러 가게 되었어요. 반쪽이도 형들을 따라 나섰죠. 얘, 너랑 다니면 창피해. 형들은 졸졸 따라오는 반쪽이를 커다란 나무에 꽁꽁 묶고 가버렸어요. 반쪽이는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불끈 힘을 주었어요. 그러자 커다란 나무가 뿌리채 쑥 뽑혔죠. 반쪽이는 나무를 짊어진 채 콩콩 형들을 쫓아갔어요. 형님들 같이 가요. 이그 저놈이 또 쫓아오네. 형들은 반쪽이를 보더니 얼굴을 찌푸렸어요. 이번에는 반쪽이를 바위에 칭칭 묶어두고 갔죠. 반쪽이는 이를 꽉 물고 얼굴이 벌게지도록 힘을 주었어요. 그러자 무거운 바위가 훌쩍 들렸죠. 반쪽이는 바위를 짊어진 채 다시 형들을 쫓아갔어요. 형님! 형님! 반쪽이가 또 쫓아오자 형들은 반쪽이를 동아줄로 칭칭 감았어요.
이번에는 절대 못 쫓아올걸? 형들은 무서운 호랑이 굴 앞에 반쪽이를 대롱대롱 매달아 놓고 가버렸어요. 어느새 호랑이들이 어슬렁어슬렁 기어나와 반쪽이를 빙 에워쌌죠. 호랑이들이 입을 쪽 벌리고 달려들자 반쪽이는 동아줄을 툭 끊어내고 하늘 높이 뛰어올랐어요. 이압! 한 발로 호랑이의 등짝을 내리찍고 또 한 손으로는 호랑이의 꼬리를 잡아 던졌죠. 단단한 머리로는 호랑이의 얼굴을 후려치고 눈 깜짝할 사이 호랑이들은 모두 쓰러지고 말았대요. 반쪽이는 호랑이 가죽을 잔뜩 지고 길을 걸었어요. 지나가던 부잣집 영감이 그 가죽을 보고 욕심이 왈칵 났죠.
이복의 젊은이, 나랑 내기하려나? 예? 내기요? 자네가 내 딸을 집 밖으로 데리고 나가면 내 딸과 혼인을 시켜주겠네. 대신 실패하면 호랑이 가죽을 몽땅 나한테 넘기게.
그러자 반쪽이는 넙죽 대답했어요. 좋습니다. 집에 가서 기다리십시오. 그날 밤 영감은 식구들을 불러 모아 집안 곳곳을 잘 지키라고 일렀어요.
호호, 쟤까진 놈이 어찌 내 딸을 데려가겠어. 이제 호랑이 가죽은 모두 내 거야.
<laughs> 그런데 밤을 꼴딱 새워도 반쪽이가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다음 날에도 영감은 식구들을 집안 곳곳에 세워두었죠. 하지만 반쪽이는 나타나지 않았어요. 반쪽이는 사흘째가 되어서야 영감 집으로 향했어요. 영감네 식구들은 쿨쿨 자고 있었어요. 이틀 밤을 꼬박 새웠으니 졸음을 참을 수가 있어야죠. 반쪽이는 살금살금 다가가 머슴들의 상투를 한데 묶었어요. 아들한테는 커다란 솥뚜껑을 씌워두고 며느리 입에는 피리를 물려놓았어요. 영감 수염에는 기름을 바르고 마누라 소매자락에는 자갈을 잔뜩 채워넣었답니다. 반쪽이는 슬그머니 딸의 방문을 열었어요. 그리고 콜콜 잠든 딸에게 벼룩을 한 줌 뿌렸어요. 딸은 머리를 슬슬 긁더니 온몸을 박박 긁어댔죠. 아이고 가려워라. 아이고 나 죽네. 딸이 정신없이 방에서 뛰쳐나오자 반쪽이는 딸을 집 밖으로 데리고 나가며 소리쳤어요. 반쪽이가 따님을 데려갑니다.
사람들은 잠에서 깜짝 놀라 깼어요. 영감이 불을 켜려고 부싯돌을 탁탁 치다가 기름 바른 수염에 불이 붙고 말았네요. 아이고 영감, 이를 어째요? 마누라가 불을 끄려고 손을 내젓자 소매자락에 든 자갈이 영감의 턱을 탁탁 때렸어요. 솥뚜껑을 뒤집어 쓴 아들은 하늘이 무너졌다고 소리치고 며느리는 피리만 삑삑 불어댔죠. 머슴들은 내 상투 내놓으라고 난리를 피우니 온 집안이 난장판이 되었지 뭐예요. 부잣집 영감은 약속대로 반쪽이와 딸을 혼인시켰어요. 호랑이와 가죽을 얻으려다 혼쭐이 나긴 했지만 지혜로운 반쪽이가 퍽 마음에 들었던 거예요. 색시도 착하고 똑똑한 반쪽이가 내심 좋았어요. 반쪽이야 뭐 두말하면 잔소리죠. 그 뒤로 반쪽이는 어떻게 됐을까요? 소문에는 두 발로 뚜벅뚜벅 걸어가는 반쪽이를 본 사람이 있대요. 착하고 바르게 살아온 반쪽이에게 하늘이 복을 내린 건지도 모르겠네요.